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살인사건을 다룬 영화 암수살인 이 오는 10월에 관객과 만난다. 22일 배급사 쇼박스에 따르면 암수살인 이 10월 초 베일을 벗는다. 영화는 감옥에서 7건의 추가 살인을 자백하는 살인범과 자백을 믿고 사건을 쫓는 형사의 이야기를 그린다. 영화는 김윤석과 주지훈 두 강렬한 배우들의 첫 만남과 부산에서 벌어진 실제 이야기를 토대로 한 범죄 실화로 기대를 모았다. 범인 검거보다 이미 잡힌 범인의 자백에 따라 피해자와 사건 자체를 찾아야 하는 차별점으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다. 개봉 고지와 함께 공개된 포스터에서 두 사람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. 살인 범의 자백을 믿고 암수살인을 쫓는 유일한 형사 형민, 김윤석분과 감옥 안에서 추가 살인을 자백하는 살인범 태호, 주지훈 분에게서 팽팽한 긴장감이 느껴진다. 김윤석은 이 영화에서 집념의 형사 형민 역을 맡았다. 살인 범 태호의 진술만 믿고 마약수사대에서 낯선 형사과로 전 출을 자처 동료 형사들 사이에서도 외면 받으며 신원도 모르고 시체도 찾을 수 없는 피해자들을 추적해가는 인물이다. 주지훈은 김윤석과 팽팽한 심리전을 벌일 살인범 강태호 역을 연기한다. 살인 혐의로 수감된 상태에서 형민을 콕 집어 오직 그에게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를 추가 살인 자백을 늘어놓는다. 그간 작품에서 선악이 공존하는 얼굴로 다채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온 주지훈은 살인마 의 통념을 깨는 태호 역으로 이미지 변신에 나선다. 배급사 측은 스크린에서 첫 호흡을 맞춘 김윤석과 주지훈 이 선보일 밀도 높은 심리전은 남다른 긴장감을 선사하며 기존 수사극과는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이라고 귀띔했다. YTN 스타 반서연 기자 UIOK12 @ytnplus.co.kr 사진 제공는.